얼른 나오세요, 얼른.
아이고 아이고 못 살아 못 살아 내가 못 살아. 영호가 여기가 어디고?
아직 기운이 남아있는가 봐. 어, 어머니.
야,
아직 기운이 남아 계세요?
오늘은 밥벌이도 못했어.
밥벌이 못했다고?
아이고 죽겠네.
물이 많이 어둡던가 봐, 아니?
아, 나 들어가 보래.
그래, 물이 어두우면은 안 보여. 어저께 그 띄운 거 잘, 물이 안 들어오던가요? 띄운 거.
오, 그러지.
아, 괜찮아요? 깨끗해요?
깨끗하지요.
아, 참 억척스럽다, 어머니들.
자, 해서.
응, 해삼. 안에 해삼이 많네.
우리 생가야
덕순 씨는 해삼을 많이 잡았나 봅니다.
아니,
재임 씨와 행자 씨는 어떨까요?
어? 어이구야. 행자 뭘까 아까 큰 거 있던데. 아, 이걸 몇 년 된 건데 아직 왜 이걸 못 잡았대?
왜 못 잡았대?
야, 이거는 하나만 먹어도 10년은 젊어지겠다, 이거.
뭐 먹으면 죽은 사람이 살아나겠어.
어, 죽는 사람 살아나요?
네.
어, 진짜로. 와.
아따리 갔다 매일 산수 꺾고 이제 뺀다 한다는 사람이 바로 살아나.
어메 크다.
오늘 잡은 전복 중에는 양식도 끼어 있습니다. 지난번 태풍 때 떠밀려 온 거라네요.
거기다 였지 마시오.
아, 양식이 보관합니까?
야, 해신 언니 쩔다가.
어?
이 색깔이 좀.
이게 색깔로 이거는 자연산이고 이게 양식이라는 건데. 아, 우리는 뭐 똑같은데? 똑같잖아.
8kg?
잡아온 해산물은 한데 모아서 6대 4로 나눕니다.
3kg, 3kg, 3kg.
6은 마을에서 가져가고 4는 해녀들끼리 나누지요.
왔다, 호랑이 얼굴 땄냐?
예, 키로를 재는 겁니까? 키로를 재야 됩니까?
잠깐만, 안 하나 모를게. 어차피
잠깐만. 야, 봐보시오.
자, 11kg 100.
하나 몇 개 더 주시오, 그러면.
12kg 두 개, 두 개, 두 개 더 줘. 오라이, 딱.
됐어.
<laughs> 오라.
예, 정행자.
오늘 작업도 무사히 마무리되었습니다.